안녕하십니까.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복숭아를 수확해서 이렇게 선별하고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과수 크기마다 이제 과일 이제 선별기로 여기 보시면 선별을 하나하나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또 보시면 캡을 다 하나하나 씌우거든요. 이렇게 부딪히지 말라고 이제 하나하나 캡도 다 씌워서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어떻게 하면 복숭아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 좋은 방법은 복숭아는 장기간 보관이 어려운 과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복숭아를 구입하셔가지고 3일에서 4일 내에 모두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농촌진흥청 원예연구소 결과에 의하면 복숭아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온도는 섭씨 8도에서 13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. 따라서 맛있게 먹으려면 복숭아를 구입한 후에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먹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꺼내놨다가 이제 먹으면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집 냉장고 온도는 보통 한 3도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이제 백도는 8도에서 10도 정도에 보관을 해야 된다 하면 집에 있는 냉장고가 좀 낮은 온도죠. 그러면은 가정집 냉장고에 넣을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백도를 낱개로 이제 하나하나 신문지에 싸가지고 이제 야채칸에 넣어 두시면 냉기를 좀 덜 받아 가지고 백도 저장 온도가 이제 농촌진흥청 원예연구소만큼의 이제 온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장기간 이제 놔두고 이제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좀 팔자.